와, 엄청나다.
솔직한 말을 원했거든. 좀 더 기다려. Party all night. Yeah, get this party started. Let's get it started. Yeah, nobody knows.
결정했거든요? 근데 봐봐요.
아니 어차피 생각하신 대로 하실 거. 근데 그거 맞아요. 왜 그러냐면 뭐 이런 거죠.
잘 사는데 분위기 이런 거 아닌가?
우리 대표님이 그때 승진자들 모아, 그러니까 그 블로그 점수 쌓이는데 그 뭐 이런 거 있죠. 친구들한테 야 여기 맛집 이래.
아, 아. 등원을 완료했습니다. 날씨는 참 좋은데 엄청 춥네. 먹어보네.
따라라란따. I'm 바오.
함정이다 여기에.
아 뭐야?
더 나와.
내가 나오잖아.
<laughs> 제가 이렇게 할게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아, 아, 확대해요. 나는 내 채널에서 얼굴 본다.
약간 사야 되긴 했어. 일단 한 번 살 거면 제대로 사자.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왜? 사람 너무 많아서?
오늘은 우동 끓여가지고 깍두기랑 같이 먹습니다. 역시 면은 필승이지. 맛있게 드세요. 음.
요즘 애기가 자주 갖고 노는 장난감인데 이게 아빠, 이게 엄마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차에 태우고 놀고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드디어 우리 애기가 쪽쪽이를 끊었습니다. 지금 쪽쪽이를 안 하고 잔 지 한 일주일 정도 되었고요. 찾지 않고 있긴 한데 원래 두 개 있었거든요. 한 개는 버리고 이건 이제 혹시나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넣고는 있는데 아직까지 찾진 않고 있어요. 끄는 것 같습니다. 아침 요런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아래를 가려주는 건데 간이 이유식 턱받이 같은 거여가지고 이렇게 뾱뾱이로 그냥 하는 게 있더라고요. 아침에는 단순하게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짠. 오늘 시킬게요, 반찬. 몇 개 시켜요? 여덟 개?
프레스샷 드실 분. 근데 안 나오지.
음. 갑자기 홍보.
제 건데요? 님 걸로 하세요.
기념일이어가지고 베프 회사에서 빵 선물이 왔습니다. 아마 롤케이크일 것 같은데? 오, 맛있겠다. 작년에 이거 아니었나? 그치?
몰라, 기억 안 나.
오늘 저녁은 그리고 묵국, 콩자반, 멸치조림, 아 멸치볶음. 맛있게 드세요. 음. 가자. 가자. 아저씨, 가자. 아, 까치. 까치가 울어서? 어, 까치가.
잘 안 먹어.
아, 완전 진짜.
아, 그리고 미역죽이 그 특유의 비린내도 싫고. 최악이야.
내 최애 반찬.
미역 없는 나라에서 살고 싶어.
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음.
짜잔. 고등어구이, 버섯, 묵고 깍두기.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빵. 아빵. 음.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까까까까강이 뭐야? 소방차! 소방차는 뭐야? 소방차가 뭐야?
에 하는 거잖아.
소방차가 뭔데? 어. 어, 그거 뭐지?
어,
우리가 먹다 보면 냄새 하나도 안 날걸요? 잘못 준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심한데. 다 안 넣죠 근데. 더 넣어요? 넣어요? 넣는 사람?
아, 저는 안
잠깐만 지금 돈을 얼마 썼는데 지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이씨.
이게 그렇게 어려워?
<laughs> 꼭 이런 거는 내가 줘.
오케이.
아니 근데 진짜 투표 안 해도 돼요.
나 찰옥수수.
응.
근데 여기 그 안에 여기 있는 게 다 two plus one이 돼.
괜찮아요. 우리 애기 밥 못 먹이면 되죠.
그래. <laughs> 찰옥수수 two plus one 잼.
굶어라. 어, 이모 삼촌 아이스크림 먹.
<laughs> 이모 삼촌 알지?
굶어.
아니 한 끼 굶는다고 애가 뭐 덜 커?
그래.
됐습니다.
어? 좀 어울리는 것 같아.
어? 바지 걷어보면 안 돼요?
너무 나 바지가 나풀거려가지고. 불금을 즐겨봅니다. <clears throat> 짜잔. 오늘은 친정 가는 날이라 짐 쌌습니다. 아이고 피곤해.
커피를 주문을 하고 맞은편 건너가서 뻥튀기를 사오자.
응. 맛있는 데야 거기가?
거기가 그런 거 파는 데야.
어.
답례품 전문점.
<laughs>
부드럽고 고소한 거 차이가 뭘까? 부드러운 게 내가 얘기하는 현미가 이건가? 현미? 다 현미인가?
되게 특이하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오늘 하늘이 엄청 맑아요. 대박. 생일 축하합니다. 어, 잘했어.
안 먹어?
이거 어떡하면 좋아.
고기 먹는 즐거움을 알아야 될 텐데.
돼지는 좀 먹는데. 또 먹는데 어제 샤브샤브.
그 엄마, 엄마가 얼마나 망설였는데 이거 이거 진짠가 싶어가지고.
브이로그.
그래?
이거 맞는 거지 이거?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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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방에 올려 거기.
아빠 나도 사진 찍어봐.
와, 또 오랜만에 나와보네 이렇게.
난 상식으로 뭐야? 이건 좀 부를만한가 보네.
좋았다. 아, 오호.
음.
짜잔.
탕후루 먹고 싶다. 아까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정부 노래 안 불렀어.
노래도 안
김범수 보고 싶다. 김범수?
아니, 보고 싶다는 좀 지나간다 이거 몇 개 있어.
<laughs> 지나간다는 지나간다는 릴로 아니야, 릴로?
김정민 노래 좀 부르고. 그 뭐야? 그 오빠가 피노키오 그 노래 부른 거 해줘야 돼.
사실 나는 피노키오가 난 건 줄 알았어. 에프, 에프엑스 건 줄 알았어.
이거 초등학교인가?
네. 지금 몇 시인데 지금?
음료수 여섯 개, 샌드위치 네다섯 개.
따뜻하게.
따뜻하게.
내가 갖고 온다.
할머니가 카드 줬어요. 덕분에 칠만 원이나 긁었어요. 무서워했어요. 너무 무서워요, 사실.
지금 사실 옆에 떨고 있는데 아닌 척하고 있는데 지금. 짜잔. 지금 씻고 있잖아, 미아가 지금. 주세요 하면 더 줄 거야. 응.
아직도 씹지를 않아.
너 뭐야? 너 뭔데? 낮잠 왜 안 자는데 너? 응? 낮잠 왜 안 자냐고?
오케이.
간식 타임인겨.
응.
짜잔. 빠빠. 똑똑해봐, 똑똑. 똑똑, 똑똑. 이 배 어떡해? 이 배 어떡해? 누구야? 누구야 이거? 누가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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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이렇게 화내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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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어깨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멈춰야지. 즐겁게 춤을 추다가 기분이 좋아. 어?